프리미엄브랜드대상의 효과. 언론은 소비자들에게 신뢰도가 높다. 언론사가 주최 프리미엄브랜드대상 수상 기업은 소비자에게 신뢰받을 수 있다. 기업의 이미지가 제고된다. 지면 및 인터넷 기사, 영상 등 다양한 경로로 홍보를 진행한다. 기업의 경쟁력이 상승한다. 브랜드 수상 경력을 내보낼 수 있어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소비자의 신뢰도가 향상한다. 고객 만족도가 높다는 인식 및 발전 가능성 인식을 줄 수 있다. 프리미엄브랜드대상에 참여하면 엠블럼, 기사 송출, 브랜드 홈페이지 수상 기업 등록, 시상식 기본 특전, 엠블럼 사용권, 온라인 뉴스 기사, 시상식 옵션 특전, 시상식, 수상 기념영상 제작, 오프라인 지명 광고. 모든 문의는 언론 홍보대행사 키위피알앤애드로 부탁드립니다.